서병갑 풀민조시 싱싱한 참을 찾아서 기쁘다 신작 볼 수 있어. 자연의 싱싱한 맛 그대로 예수 나무 아미타불 아리랑 아리랑. 가을빛 잘 익은 빛 허기 채울 수 시원한 바람춤 아리랑 아리랑. 제목은 다행입니다 불 노래해 행복한 통일장 아리랑 아리랑. 서병갑 풀민조시 싱싱한 참을 찾아서 기쁘다 신작 볼 수 있어. 자연의 싱싱한 맛 그대로 예수 나무 아미타불 아리랑 아리랑. 아리랑 아리랑. 서병갑 풀민조시 싱싱한 참을 찾아서 기쁘다 신작 볼 수 있어. 자연의 싱싱한 맛 그대로 예수 나무 아미타불 아리랑 아리랑. 가을빛 잘 익은 빛 허기 채울 수 시원한 바람춤 아리랑 아리랑. 제목은 다행입니다 불 노래해 행복한 통일장 아리랑 아리랑.
서병갑 풀민조시 싱싱한 참을 찾아서 기쁘다 신작 볼 수 있어. 자연의 싱싱한 맛 그대로 예수 나무 아미타불 아리랑 아리랑. 가을빛 잘 익은 빛 허기 채울 수 시원한 바람춤 아리랑 아리랑. 제목은 다행입니다 불 노래해 행복한 통일장 아리랑 아리랑. 서병갑 풀민조시 싱싱한 채널 찾아서 기쁘다 신작 볼 수 있어. 자연의 싱싱한 맛 그대로 예수 나무 아미타불 아리랑 아리랑. 서병갑 풀민조시 싱싱한 채널 찾아서 기쁘다 신작 볼 수 있어. 자연의 싱싱한 맛 그대로 예수 나무 아미타불 아리랑 아리랑. 가을빛 잘 익은 빛 허기 채울 수 시원한 바람춤 아리랑 아리랑. 제목은 다행입니다 노래해. 오갑 통일장 아리랑 아리랑.
예, 나리터로 나섭니다. 어제 봤던 서병갑 풀민주시를 이제 K-팝으로 해서 올립니다. 보는 그대로 자연스럽게 이어갑니다. 따라라 라라라. 여기 어제 서울역에 유수연 박사 강의실 강의하고 있는 곳.